손흥민은 선수로서도 사람으로서도 인정받고 있는 슈퍼스타 중한 명이다. 영국 플레니풋볼은 토트넘 공격수 손흥민은 의심할 여지 없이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한 명이다. 그는 또한 축구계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남자 중한 명이라며 손흥민의 인간미가 드러난 열 개의 장면을 조명했습니다. 또한 영국 플레니풋볼은 손흥민은 삼촌리를 자주 풍길 때가 있다. 토트넘 동료 선수들이 자식이 올 때마다 손흥민은 삼촌 모드를 발동해 친근한 모습을 보여준다. 2018-19 시즌 에릭 라멜라 크리스티안 에릭슨의 아이들은 손흥민을 만났을 때 미소를 잃지 않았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선수뿐만 아니라 스태프에 대한 감사함도 알고 있는 선수이다. 손흥민은 과거에 토트넘전 스태프를 위해 고급 한식 셰프를 구단에 초청한 것으로도 유명하다며 이번 한국 초어에서도 손흥민은 토트넘 관계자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경기장에서 손흥민은 때로는 불같지만 때로는 평화주의자 모드를 발동하고 칠레와의 A 매치 경기에서 칠레 선수들끼리 신경전을 벌이자 손흥민은 직접 달려가 두 선수를 저지했으며 이는 영국 현지에서도 화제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적인 축구 선수이자 손흥민의 동료였던 가레스 베일도 손흥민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다. 항상 웃고 있고, 락커룸을 환하게 만든다고 칭찬한 바 있다. 손흥민은 과거 동료인 세르주 오리에의 가족이 사망했을 때 득점 후오리의 가족을 위한 세리머니를 통해 감동을 선사한 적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아이들과 친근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데, 경기장에 비가 내리자 마스코트에게 손 우산을 해주는 모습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비슷한 일화로 손흥민은 어린 숙녀 팬인 딜라일라 소프와 만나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손흥민이 2022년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로 올랐습니다. 영국 플래닛풋볼은 2022년 8개월간 EPL에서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선수를 1일부터 10위까지 조사했는데요. 2022년 2년 시즌이 시작되고 두 경기만을 치렀기 때문에 이 기록에는 대부분 2021년 22년 시즌의 기록들이 반영됐습니다. 손흥민은 당당하게 1위를 차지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이 개막한 뒤 사우샘프턴전에서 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기는 했으나 1위를 차지하는 데에는 지난 시즌의 득점 기록이면 충분했습니다. 손흥민은 2022년 1월부터 지난 시즌이 개막했던 5월까지 5개월간 15골을 집어넣으며 이부문에서 1위에 올랐습니다. 손흥민은 후반기의 남자입니다. 매체는 손흥민은 지난 시즌 모하메드 살라와 득점왕을 공동 수상했고. 손흥민의 리그 23골 중 15골은 올해 들어 나왔다 그는 2022년을 와포드전 승리로 시작했고 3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전에는 멀티골을 4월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는 패트트릭을 기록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1월 전까지 8골을 득점했지만 리그 후반기에 접어든 1월부터 패막 전까지 무려 15골을 넣은 것입니다. 이어 매체는 손흥민은 놀랍게도 2022년 23년 시즌 들어 아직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했으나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라 확신한다라며 손흥민에게 기대를 보냈습니다. 손흥민은 20일 시작되는 올버햄튼전에서 시즌 마수거리골을 노린다고 전했습니다. 2위는 손흥민과 한골 차이로 해리 케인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케인은 지난 시즌이 시작되기 전 맨체스터시티 이적설에 시달렸고 개막 이후 시즌 초반에 부진에 빠졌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털어낸 뒤 경기력을 끌어올렸고, 최종적으로는 시즌을 리그 17골 구두움이라는 기록으로 마감했습니다. 케인도 손흥민과 비슷하게 17골 중 90%에 달하는 14골을 2022년이 시작된 뒤 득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시즌만 봐도 토트넘은 손흥민과 케인의 득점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23골, 케인은 17골로 직전 시즌 토트넘의 득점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팀내 득점 3위 쿨루셉스키가 5골일 정도로 1위와 나머지 선수들의 편차가 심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올버햄튼과의홈 경기에서도 토트넘을 구한 것은 손케 듀오였습니다. 사우스햄튼과의 개막전에서 두 선수의 골업치도 대승을 거둔 바 있었던 토트넘이지만 아직 손흥민과 케인의 존재는 여전히 토트넘에서 필수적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